정당한 분노와 흥분을 천둥소리처럼 해병대 앞발이 함성으로 저 앞에 보이는 대한민국 국회가 떠나갈 듯이 소리쳐봅시다. 해병대를 정치에 이용하지 말라!
말라! 말라!
현역과 예비역 군인들에게 조롱과 모욕을 준 한 줌도 안 되는 일부 현직 국회의원들에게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과 대한민국 해병대 백여만 전우들, 그리고 이 나라의 국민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우리는 경고 또 경고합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께서는 끝부분만 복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해병대는 첫째, 모욕과 조롱을 더 이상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않을 것이다! 않을 것이다!
둘째로, 전직, 현직 군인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무너뜨리는 자는
좀 갖다 드려. 다리가
이적행위로 간주할 것이다.
간주할 것이다! 것이다!
현역과 예비역 군인들을 능멸하고 모욕한 자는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이러한 자들은 바로 이 자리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우리 해병대 100만 전우들에게 진정 어린 사죄를 해야 할 것으로 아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옳소!
이 자리에 나와 무릎 꿇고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여러분, 지금 세계 국제정세가 전쟁터로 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하루가 멀다 하고 미사일을 쏴대고 있는 저 북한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핵공갈까지 매일매일 쏟아내면서 국내 정세, 국제정세가 일촉즉발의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께 케네디의 명언 한 귀절을 옮기고자 합니다. Don't ask what your country can do for you. Ask what you can do for your country. 국가가 여러분을 위해 무엇을 해준 것인가를 묻지 말고 여러분들이 우리 해병대가 국가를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를 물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해병대의 일원이었고 지금은 전우의 일원입니다. 여러분과 똑같이 다 함께 복창하겠습니다. 나는 한 번 해병이면 영원한 해병이다.
해병이다! 해병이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한 번만 멋지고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한 번 해병이면 영원한 해병이다.
해병이다!
정치권은 더 이상 해병대를 정치에 이용하지 말라.
말라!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필승!
예, 열정을 다하신 우리 해병 324기 이희규 전 국회의원님께 힘찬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격려사 순서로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인 정경호 대표이신 석기태 교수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 올리겠습니다.
어르신, 이거 좀 받으세요. 자, 참여해 주세요.
그럽시다. 짧게 하겠습니다. 교수는 원래 시작하면 50분 하는데 5분으로 줄이겠습니다. 조국이 위기에 처했을 때 가장 먼저 신명을 바쳐서 국가와 국민을 지켜주시는 대한민국 해병대 전사들의 애국심과 헌신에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6.25 반공전쟁을 비롯한 많은 호국전투와 작전 중에 목숨을 바친 해병대 구국 영웅들 앞에 깊은 존경심을 표합니다. 존경합니다. 그리고 지난해 7월 수해지역 인명구조작전 중에 희생된 해병대 채상병의 명복을 빌고 그 유족의 슬픔에 동참하고자 합니다. 저는 법학자의 한 사람으로서 채상병 사망 사건에 대한 법적 조치 현재의 진행 상황에 대해서 강한 비판의 논리를 갖고 있습니다. 첫째, 2021년 민주당이 주도한 군사법원법 제2조 제2항 개정에 따라서 군 사망 사고는 군사법원의 관할이 아니고 따라서 군수사기관 즉 해병대 수사단은 수사의 법적 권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수사단장 개인의 과욕으로 인해서 뭐 이 사람도 해병대이긴 하더군요. 수사를 진행했고 멋대로 단정한 수사 결과를 상관의 지시 없이 경찰에 이첩한 것은 분명히 월권 행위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언론과 야당 정치권이 그것을 마치 매우 정의롭고도 합법적인 것처럼 비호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군사법원법 개정을 악착같이 밀어붙인 민주당의 자가당착적 태도라고 하겠습니다. 둘째, 이 사건은 현재 경북경찰청과 공수처가 각각 합법적 권한에 따라서 합리적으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공수처는 뭡니까? 일반 검찰을 못 믿겠다고 민주당이 위헌적인 기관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국민과 학자들의 반대를 찍어 누르고 신설한 그들 최고의 창작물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는 자기들이 바라는 대로, 즉 우리 해병대와 국군과 대한민국과 건전한 정의 질서를 파괴하려는 자신들의 야욕을 채울 수 없을 것이 명약관화해지니까 이제 와서 특검으로 가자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개소리지요. 자기들이 창작한 최상의 보호장치를 스스로 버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또한 민주당의 자가당착 이율 배반이 아닐 수 없습니다. 셋째로, 이 중요합니다. 법률 사건의 해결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실의 확정입니다. 사실 확정. 그런데 이 사실 확정이라는 것은 전문가의 치밀한 분석과 종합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그 사실 확정을 수사권도 없는 일개 하부 조직의 독단적 판단, 그것도 위법적인 월권 행위에 맡기고 나아가서 그것이 마치 그 독단적 결론을 마치 진실인 것처럼 과장 조작해서 비뚤어진 언론 매체를 통해서 국민을 호도하고 있는데, 그 행위는 분명 반국가적 작태라고 봅니다. 야당의 그러한 정치적 선동행위의 의도는 뭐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국군, 특히 해병대에 대한 국민의 절대적인 신뢰와 존경심을 허물고 해병대 내의 질서와 단합을 깨뜨리고 해병대 지휘관의 권위를 실추시켜서 결국은 해병대, 세계 최고의 대한민국 해병대를 와해시키기 위한 계산된 전술의 실행이라고 봅니다. 지금 세계는 그 어느 때보다도 전쟁이라는 극한 대립이 빈발하는 매우 위태로운 절체절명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북한 반민족 반문명의 악독한 정권은 러시아와 중국의 지원을 믿고 언제 선제 공격이라는 불장난을 저지를지 모르는 비정상적인 집단입니다. 최근에 이루어진 푸틴이와 김정일이 사이의 비밀 협상은 그 가능성을, 선제 공격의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런 국가 정세에서 우리 군, 특히 최정예 막강해병대의 조직체계와 사기를 의도적으로 무너뜨리는 행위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형법 제99조가 말하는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하거나 적국의 군사상 이익을 공해하는 일반 이적죄에 해당하는 용서하지 못할 반민족 반국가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기존의 정상적인 법적 조치를 버리고 굳이 자기들이 멋대로 조작할 수 있는 특검제를 밀어붙이는 행태는 절대로 동의할 수 없음을 학자적 양심으로 주장합니다. 해병대, 이 나라 최정예 문무를 겸비한 호국의 간성 해병대 현역 장병 여러분, 그리고 해병대 예비역 여러분, 애국, 단결, 희생이라는 아름다운 전통과 정신을 절대 잃지 마십시오. 우리 국민은 여러분을 변함없이 신뢰하고 존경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해병대 만세! 통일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필승!
네, 감사합니다. 오늘 아주 특검법에 관련해서 법리적으로 잘 설명을 해주신 우리 정경호 석기태 회장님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 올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이 뜨거운 열기가 곧 폭발할 것 같습니다. 항상 우리 해병대를 위해서 걱정을 하시고 계셨던.